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월의 첫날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한 달도 매일 기도 생활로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사 우리가 드리는 간구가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상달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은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고 가장 선하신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심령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가정마다 기도의 제목들이 선하게 이루어지게 하시며 우리나라와 교회가 평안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렵고 힘든 형편에 처해 있는 이들을 기억해 주사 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회복과 치유의 은총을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사역을 지켜주시고 후원하는 교회와 기관들도 은총으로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월 한 달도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구하듯이 우리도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남에게 대접을 받기를 원하듯이 우리도 남을 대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